네, 안녕하십니까. 어르신들을 위해서 아이티 제대로 배우기 강의를 맡은 강태환이라고 합니다. 어, 제 이름이 여기 있고요. 어, 옆에 보시면 이메일이 있는데 어, 기타 궁금하신 점이나 문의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어, 이메일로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일단 아이티 기기는 되게 많습니다. 어, 조금만 좀 말씀을 드리자면 휴대폰이나 아니면은 뭐 컴퓨터 이런 등등의 것들이 이제 아이티 제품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그 중에 요즘에 가장 많이 쓰는 스마트폰 편을 맡게 되었습니다. 어, 일단 첫 번째는 스마트폰의 기본적인 것들을 말씀드리기 위해서 네, 다음 장으로 넘어가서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스마트폰이라는 게 뭔지 알려드려야 됩니다. 자, 일단 읽어보면 스마트폰은요, 컴퓨터에 휴대전화 기능을 결합한 전자제품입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면, 원래 사실 저희가 스마트폰이 나오기 전에는 항상 뭐 컴퓨터를 가장 많이 썼었는데, 사실 근데 이 컴퓨터 안에 들어가 있는 중요한 부품들이 많습니다. 밑에 그림을 잠깐만 보시면 컴퓨터 보시면 대체적으로 이렇게 생겼죠. 이제 오른쪽에 보시면 이게 역을 본체라고 하는데, 이 본체 속에는 굉장한 많은 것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뭐 물론 중요한 부품의 이름들은 약간 좀 생소하실 수도 있어서 말씀드리기는 좀 그렇지만 되게 중요한 부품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그런 부품들이 어 예전에 저희가 썼던 이런 슬라이드폰이나 아니면은 뭐 좀 폴더폰 같은 것들, 흔히들 말하는 투지폰이라고 말씀을 많이들 하시죠. 어, 그런 폰들 안에 결합이 된 제품을 스마트폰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른쪽에 보시면 아마 이제 갖고 계시는 제품하고 약간 모양새가 비슷하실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스마트폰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전과 달리 약간 좀 컴퓨터가 있어야지만 업무가 가능했었는데, 요즘에는 대부분 컴퓨터의 중요한 부품들이 휴대전화 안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스마트폰으로 해결이 강의, 어, 가능해졌습니다. 그것만 좀 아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일단은 어, 제일 중요한 말을 좀 하려고 합니다. 일단은 스마트폰 기종이 굉장히 다양합니다. 흔히들 뭐 삼성전자에 있는 갤럭시 휴대폰을 많이 갖고 계시고, 또는 엘지에서도 어, 휴대 스마트폰이 있고, 또는 뭐 저기 해외에 있는 회사 중에 아이폰이라는 스마트폰도 있습니다. 대부분 어르신들에 대한 초점을 맞추는 수업이다 보니까 갤럭시 휴대폰 위주로 설명을 드릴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사실 갤럭시나 아니면 엘지 휴대폰 정도는 기능들이 비슷비슷하기 때문에 그렇게 수업 듣는 데는 큰 차이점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약간 너무 옛날 폰도 아닌, 너무 지금 폰도 아닌 약간 좀 중간에 있는 폰인 갤럭시 세븐 기준으로 설명을 드릴 거고, 아마 화면 구성 자체는 그렇게 다르지 않을 거라서 이해하기 편하실 겁니다. 만약에 혹시라도 이 갤럭시 세븐 설명을 들으시다가 너무 다르다 싶으시면은 언제든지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이메일 주소로 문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지금부터 어, 스마트폰의 구성 같은 것들, 기본적인 것들을 다음 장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화면 구성입니다. 어, 지금 보시는 화면은 갤럭시 세븐의 화면입니다. 일단은 왼쪽에 있는 그림이 앞면의 모습이고요. 오른쪽에 있는 그림이 뒷면의 모습입니다. 어, 사실, 어, 어르신들에서 초점을 맞추다 보니까 글씨를 좀 크게 해드리고 싶었는데 최대한 좀 크게 했으니까 잘 좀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영상 보시다가 제가 말이 좀 빠르거나 아니면은 좀 설명을 못 들었다 싶으시면 다시 되돌리기나 아니면 잠깐 일시정지 같은 거에서 실습 같은 거 뭐 버튼 눌러보시거나 그러셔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스마트폰의 외형을 한번 좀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앞면의 모습인데, 어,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약간 뭐 버튼이 되게 많죠. 버튼도 있고 보이는 그림들도 굉장히 많은데 하나씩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앞면에 보시면 전체적으로 이렇게 화면이 이렇게 있죠. 여기 화면에 이제 각종 기능들에 대한 표시 부분을 말할 수가 있는 거고, 자, 위에서부터 하나씩 한번 해볼게요. 일단 이쪽 부분에 지금 보면 잘 보시면은 지금 점이 한 세 개 정도가 있는데, 같이 말씀을 드리면은 무언가 이제 알람 같은 거 뜰 때나 아니면은 뭔가 신호가 왔다 그럴 때 여기서 이제 불빛을 이제 표시를 해주게 됩니다. 알고 계시면 되고, 그리고 뭐 전화 받을 때나 아니면 그때 각종 센서 같은 것들이 부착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쪽으로 이제 물이 들어가면 큰일 나니까 주의해 주시고요. <coughs> 그리고 바로 오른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약간 뭔가 그물처럼 생긴 부분이 있는데 이쪽을 수화부라고 합니다. 수화부는 전화 받을 때 어, 쓰는 부분이고 상대방 목소리가 들리게 되는 부분입니다. 어, 이런 세부적인 설명들은 이제 다음 장에서 할 거기 때문에 일단은 간단하게 모습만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에 보시면, 어, 이렇게 동그랗게 뭐 렌즈처럼 생긴 부분이 있는데 이쪽을 이제 이름을 전면 카메라라고 해서 만약에 카메라 기능을 사용을 하시게 되다 보면은 휴대폰을 들고 있는 방향, 즉 자신을 비추게 됩니다. 흔히들 셀카라고 하는, 어, 말을 많이들 하시죠. 어, 그거를 이제 찍을 때는 전면 카메라를 이용하시는 겁니다. 나중에 카메라 쓰는 기능도 제가 알려드릴 거라서 일단은 어디 부분이 카메라가 있는지만 잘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제일 중요한 부분일 수도 있는 것 같은데요. 왼쪽에 보시면 음량 버튼이라고 해서 약간 좀 툭 튀어나온 부분 두 개가 보이실 거예요. 어, 어르신분들이나 초보분들이나 아니면 좀 다루기 힘드신 분들도 있겠지만 특히나 어르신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귀가 안 좋으신 분들도 위해서 음량 버튼을 많이 사용하실 거예요. 그래서 위쪽에 있는 툭 튀어나온 부분을 누르게 되면은 소리가 커지게 되고, 아래쪽에 있는 툭 튀어나온 부분을 누르게 되면 소리가 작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쪽 부분을 누르시면서 소리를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맞은편에 있는 약간 좀 더 톡 튀어나온 부분 한 개 더 있죠. 이쪽을 전원 버튼이라고 하는데, 어, 흔히 이제 휴대폰을 항상 켜져 있는 상태가 아닙니다. 어, 화면만 조금 꺼진 상태고, 어, 기기는 돌아가고 있는 상태가 되는데, 이 전원 버튼을 한 번을 누르거나 또는 쭉 누르고 있는 상태가 두 가지 상태가 있는데, 그, 그 상태는 나중에 또 볼 거기 때문에 지금은 그냥 아, 휴대폰을 껐다 켜는 부분이구나, 전원 버튼이구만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밑으로 내려가면 어, 세 개의 버튼이 보입니다. 어, 일단은 가운데 있는 버튼은 실제로 손가락으로 누르셔야지만 작동을 하고요. 양 옆으로 있는 버튼들은 누르는 것이 아니고 손가락 지문을 통해서 터치만 하시면은 동작이 가능해집니다. 일단은 기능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 보시면 약간 조그맣게 어, 이런 모양이 되어 있는데, 이것을 누르게 되면은 현재 화면에서 다른 화면으로 전환이 되면서 최근에 내가 지금 어떤 것들을 실행시키고 있는지 보여주는 부분이 됩니다. 이쪽에 대해서는 제가 나중에라도 그림 같은 거 보여드릴 거니까 일단은 어떤 기능인지만 아시면 될 거고요. 그리고 가운데 있는 버튼을 뭐라고 하냐면 홈 버튼이라고 합니다. 요즘에 휴대폰은 이제 손가락 지문 인식도 되기 때문에 잠금 화면을 해제를 할 때는 지문 인식을 하게 되겠죠. 또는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 제가 무언가 하고 있다가 갑자기 처음 화면으로 되돌아오는 이제 홈 버튼이 되게 됩니다. 이제 홈이 집이라고도 하죠. 예, 제, 제일 처음 화면으로 돌아오는 화면을 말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휴대폰, 이 휴대폰을 썼을 때 가장 많이 누르는 버튼 중에 하나였는데, 그게 뭐였냐면 뒤로 가기 버튼이라고 해서 요거는 이제 한 번 누르거나 여러 번 누를 수가 있는데, 어, 흔히 이제 뭐 어떤 프로그램을 실행시키다가 이 버튼을 한 번을 눌렀을 때 그 지금 실행시키고 있는 화면 바로 전 화면으로 돌아갑니다. 이것도 나중에 동영상을 통해서 한번 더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니면은 여러 번 계속 누르게 되면은 아예 처음 화면으로 되돌아오는 버튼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약간 좀 이 두 버튼을 쓰실 때 약간 좀 팁을 드리자면, 바, 내가 바로 처음 화면으로 넘어가겠다. 그럼 바로 요, 요 버튼만 눌러주시면 돼요. 바로 처음으로 넘어가겠다. 또는 하나씩 넘어가고 싶으시다. 그러면 요 버튼 눌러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두 개의 버튼을 이용해서 제일 처음 화면으로 돌아가실 수 있으니까 한번, 어, 한번 실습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으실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일단 앞면에서 가장 많이 쓰는 버튼 중에 하나라고 하면은 이 둘 중에 아무래도, 어, 요게 뒤로 가기 버튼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항상 소리가 좀 문제이실 수도 있어서 아마 이 버튼을 가장 많이 사용하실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럼 이제 휴대폰을 만약에 돌렸을 때 뒷면의 모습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휴대폰이 너무 잘 나와서 일단은 후면 카메라가 있는데, 일단은 잠깐 카메라 얘기를 하면 전면에 있는 카메라보다 후면에 있는 카메라가 화질이 좀 더 좋습니다. 약간 쉽게 말하면 사진이 좀 더 잘 찍힌다는 얘기가 됩니다. 자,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은 약간 좀 무슨 이상한 기계 같은 게 있는데, 항상 카메라 옆에 붙어 있는데 얘를 플래시라고 하는데, 플래시 같은 경우에는 사진을 찍을 때 갑자기 번쩍 빛을 발생을 시키는 기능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흔히들 이제 어두운 곳에서 사진을 찍을 때 많이 쓰는 기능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어, 일단 표시는 없는데 제가 일부러라도 표시를 좀 해놨습니다. 이쪽 부분 전체를 말하는데, 요즘에는 이제 버스를 타거나 지하철 같은 데 타면은 버스 카드, 뭐 지하철, 뭐 매표소 가서 카드를 끊는다는 둥 그런 짓은 절대로 요즘엔 안 하는 것 같아요. 요즘에 사람들이 이제 휴대폰을 가지고 대중교통의 요금을 지불하게 됩니다. 전부 다 이쪽 뒤쪽에 기계 안에 어, 달려있는 기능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충전 같은 거 하실 때에도 선을 꽂아서 충전하시기보다는 요즘은 무선 충전이라고 해서 선이 없는 충전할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전부 다 이곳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쪽 부분을 좀 고장나지 않게 해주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물론 이쪽 부분을 안 쓰시게 되더라도 고장나게 되면 전체가 고장날 수 있는 위험이 있기 때문에 조금은 조심하는 게 어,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일단은 버튼들을 알아봤고요. 일단은 어, 다음 장에서는 이 버튼들의 기능을 좀 더 세부사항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세부 설명입니다. 자, 일단 제가 번호를 좀 표시해 놨고요. 아까 그림이랑 동일한 그림입니다. 한번 좀 더 복습 겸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부분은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약간 좀 불빛이 나오는 부분, 뭔가 알림이 떴을 때 표시를 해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써놨죠. 어, 일 번 부분은 각종 알림이나 표시 등을 해주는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리고 오른쪽에 이 번 부분은 아까 제가 전화 받을 때 말씀드렸었죠. 만약에 통화하고 있을 시, 전화했을 시 상대방 목소리가 들리는 부분이 이쪽 이 번 부분입니다. 여기는 약간 좀 구멍 같은 게 좀 있어서 여기 물 들어가면은 약간 전화 기능이 좀 떨어지게 되기 때문에 항상 조심하시는 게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오른쪽에 있는 삼 번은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전면 카메라라고 해서 자신 쪽으로 사진 촬영을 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나중에 카메라 기능할 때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흔히들 셀카라고 하는 얘기를 여기서 하는 겁니다. 자, 왼쪽에 보시면 사 번은 아까 전에 음량 조절이라고 했었죠. 음량이 높낮이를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오른쪽에 오 번 부분은 전원 버튼이라고 해서 스마트폰의 전원을 켜거나 끄거나 어, 할 수 있는 버튼을 말하게 됩니다. 어, 혹시라도 좀 약간 좀 걱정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잠깐만 스탑을 하고서는 말씀을 드리면, 어, 이 버튼들 하나하나씩 기능 전부 다 알려드릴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그냥 이름 정도만 파악하고 있는 게 오늘 강의의 핵심입니다. 밑에 계속 설명하겠습니다. 육 번 부분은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최근에 어떤 걸 실행시키고 있는지 그 목록을 쫙 보여줍니다. 그래서 가장 최근 어플을 볼 수가 있는데, 어, 여기서 잠깐만 좀 보시면 어플이라는 단어가 나오게 되는데, 이 어플도 마찬가지로 제가 나중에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약간 쉽게 말하면 내가 실행시키고 있는 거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른쪽에 이거는 터치 부분이 아니고 제가 그냥 딸깍 누르는 부분이라고 했, 했었죠. 홈 버튼입니다. 홈은 집이죠. 그래서 가장 처음 화면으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팔 번은 약간 좀 화살표 방향을 보니까 내가 현재 진행하고 있는 부분에서 하, 바로 그 전으로 돌아갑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전에 칠 번이랑 팔 번을 묶어서 설명을 드렸는데, 다시 말씀드리면 나 가-, 바로, 바로 처음 화면으로 돌아가겠다. 그럼 칠 번으로 가시면 돼요. 그리고 나 지금 하고 있는 거에서 전 화면으로만 돌아가고 싶다. 그러면 팔 번 버튼 누르시면 됩니다. 이렇게 칠 번, 팔 번 다 활용을 잘 하셔서 항상 전 화면으로 잘 돌아가시길 바라고, 자, 구 번, 십 번, 십일 번은 전부 다 뒤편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구 번은 후면 카메라라고 해서 자신이 들고 있는 반대편 사진을 촬영하는 거고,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 전면 카메라보다 후면 카메라가 좀 더 화질이 좋습니다. 어, 그걸 좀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어두운 곳에서 밝게 빛을 비춰주는 플래시, 어, 화면이 있기 때문에 이것도 잘 쓰시면 될 것 같고, 십일 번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선이 없이 충전하는 부분, 그리고 기타적인 부분들이 많습니다. 흔히들 좀 어려운 부분이라서 고장만 잘 안 내트리시면 되고요. 어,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일단은 버튼에 대한 설명들이었고요. 그 다음 장 가서 제가 이번에는 모션을 한번, 터치 조작 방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터치 조작 방법입니다. 흔히들, 어, 항상 저희가 쓰던 거는 이제 버튼을 꾹 눌러서 썼던 방법이라고 따지면, 요즘의 스마트폰 방법은 간단하게 살짝만 스쳐도, 즉 터치만 해도 되는 조작이 되겠죠. 자, 읽어보면 스마트폰의 조작은 버튼을 누르는 방식보다는 손가락의 터치를 통한 조작이 대부분입니다. 총 다섯 개의 동작이 있는데 이건 정말 쉬우니까 한 번씩 따라해 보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만약에 혹시라도 이해가 안 되시면 영상 중간에 멈추셔서 한 번씩 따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제일 많이 쓰는 게 한 번 터치 부분입니다. 손가락으로 가볍게 한 번만 터치해 주는 부분이고요. 내가 원하는 거를 누를 때나 아니면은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내가 실행시키고 싶은 어플리케이션, 즉 어플을 실행할 때 누르면 됩니다. 자, 요번에는 제가 좀, 모, 좀 약간 모습을 좀 다르게 했죠. 이번에는 한 번 터치하는 게 아니고요. 꾹 누르고 있을 겁니다. 자, 이거 어떻게 하는 거냐면, 만약에 원하는 곳이 있습니다. 이 초 이상 꾹 누르고 있으면 그 원하는 거에 숨겨진 기능이 나오게 됩니다. 이건 나중에 저희가 차차 말씀드릴 거니까 알고만 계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한번 사, 살짝 누르거나 아니면 꾹 누르고 있는 게 아니고 빠르게 탁탁 탁탁 이런 식으로 빠르게 두 번을 탁탁 누를 겁니다. 한번 영상 멈춰서 한 번씩 해보시면 될 거고요. 이거는 어떨 때 많이 사용하냐? 사진을 확대 또는 축소할 때 씁니다. 막 사진이 멀리서 보이게 되면은 저희가 확대를 해서 볼 수, 보고 싶을 때도 있잖아요. 아니면 좀 작게 보고 싶을 때도 있을 거고, 그럴 때마다 빠르게 탁탁 눌러주시는 게 기본적인 동작입니다. 자, 두 개의 동작 남았는데 다음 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엔 조금 더 심화된 동작입니다. 이번에는 제가 손가락 두 개를 해놨죠. 화살표 방향에 있는 걸 보니까 어디론가 끄네요. 자, 이거는 드래그라고 합니다. 드래그는 뭐냐면요, 내가 일단 원하는 것을 이 초 이상 꾹 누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꾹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다른 화면 쪽으로 손가락을 이동하시면 돼요. 그것을 이제 드래그라고 합니다. 제가 나중에 한번 총 정리를 할 때 영상 한번 보여드릴 거라서 그때 해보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지금은 설명만 읽고 아, 드래그구나 라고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동작인데, 마지막 동작은 일단 꾹 누르는 건 아니에요. 그냥 한번 누르고 한번 샥 원하는 방향으로 밀 겁니다. 왼쪽 또는 오른쪽 아니면 위 아니면 아래로 자기가 원하는 방향으로 쓴다고들 말하죠. 한번 누른 상태로 한번 샥 올리거나 샥 내리거나, 이런 것들은 약간 좀 그 통화의 목록을 볼 때나 앨범들 볼 때, 또는 나중에 배우실 거겠지만 인터넷 페이지 같은 거 한 번에 위로 빠르게 넘길 때 쓰는 기능입니다. 어, 이 동작은 강하게 원하는 방향으로 한번 손가락을 샥 쓸어주시면 한 번에 빠르게 이동이 가능합니다. 자, 지금 아마 말로 설명 들으셔서 잘 모를 겁니다. 스마트폰 아마 옆에 두고 계실 것 같은데 잠깐 영상 멈추셔서 한 번씩 아, 이게 이거구나, 저게 저거구나 한번 따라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스마트폰의 터치 조작 방법입니다. 이 정도만 아시면은 아마 조작할 때 큰 문제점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은 수업을 마무리 짓기 전에 간단한 퀴즈를 준비해 봤으니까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강의 이제 마무리 지을 건데요. 그때 간단히 퀴즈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영상 멈추셔서 그냥 한번 말씀해 보시고 테스트 한번 진행해 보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입니다. 아까 전에 휴대폰 화면에서 일 번 부분하고 이 번 부분이 어떤 기능인지 한번 영상 잠깐 멈추셔서 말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어, 한번 쭉 말씀해 보셨을 거라고 믿고 다음 걸로 넘어가겠습니다. 대신에 제가 답을 좀 알려드려야겠죠. 일 번 부분은 음량 조절 버튼이었습니다. 그래서 위에 걸 누르시면은 음, 어, 음향이, 음량이 높아지고 아래 거 누르시면은 음량이 낮아집니다. 자, 이 번 같은 부분은 홈 버튼이었죠. 제가 말씀드렸지만 한 번에 처음 화면으로 돌아가고 싶으시면 요거 한번 눌러주시면 된다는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어, 여기는 그냥 빈칸 냅뒀고요. 그냥 말씀해 보시라고 제가 그냥 재밌게 한번 풀어본 거라서 테스트 한번 해보시면 되고요. 만약에 틀리셨으면은 보너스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아까 전에 손가락 동작 중에서 터치 동작 중에서 빠르게 두 번을 탁탁 빠르게 꾹 누르고 있는 게 아닙니다. 탁탁 했을 때 어떤 모션을 보는지 정답 한번 확인해 보시고 혼자서 한번 말씀해 보시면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정답 알려드릴게요. 정답은 사진을 확대하거나 축소했을 때, 어, 그때 쓰는 기능이라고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다음 장으로 넘어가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자, 첫 번째 강의 마칠 건데요. 첫 번째 수업이다 보니까는 강의가 그렇게 길지는 않았을 겁니다. 정말 정말 중요한 건 실습입니다. 그래서 한, 한 번 내지는 두 번 이상은 꼭 실습을 해보셔야지 어, 기본적인 것만 배우고 연습하시면은 크게 불편한 것이 없이 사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 첫 번째 수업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되게 걱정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갖고 계신 스마트폰이 기종이 다양해도 쓰는 거에는 어, 문제점이 없을 겁니다. 그거를 제가 염두에 두고 강의를 계속 제작하고 있으니까요. 어, 들으신 다음에 음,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강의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